안녕하십니까. 최용신 배움터 채널입니다. 본 채널에 대한 자세한 것은 소개 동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라이프니츠 공식을 저희가 유도 또는 증명을 하는 그런 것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프니츠 공식을 제가 왜 따로 이렇게 딱 주제를 뽑아내서 하냐면은 라이프니츠 공식이 이공계통을 하는 학생들에게 매우 긴요하게 쓰이거든요. 왜 매우 긴요하게 쓰이냐면은 어떤 것의 적분형을 미분형으로 바꿔줄 때 라이프니츠 공식이 요긴하게 쓰입니다. 예를 든다면은 전자기학의 맥스웰 공식 세 번째가 패러데이 법칙이잖아요. 그 패러데이 법칙의 형태가 미분형이 있고 적분형이 있는데, 그때 미분형과 적분형 간의 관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라이프니츠 공식이거든요. 라이프니츠 공식을 보면은 그것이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은 F가 X와 T 두 개의 변수로 된 함수입니다. 이런 때 이 두 개의 변수로 된 이 함수를 그 중에서 t를 적분 변수로 삼아서 적분을 했어. 그래가지고 시간 t가 A인 곳에서부터 B인 곳에까지 적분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것은 결과적으로 무슨 함수가 되어질 것 같습니까? 시간 t에 대해서는 상수가 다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것은 무슨 함수가 되어지냐면은 x만의 함수가 되어지죠. X만의 함수가 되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x로 미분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고등학교식으로 말한다면은 dx분의 d 해놓고 이것을 미분하는 것은 무엇하고 똑같다고 나오냐면은 바로 이것하고 같다고 나옵니다. 즉 여기서는 전미분이죠. 전미분 x가 integral 안으로 들어갈 적에는 편미분 x로 바뀐다는 거죠. 편미분 x로 바뀌어져 가지고 이 f를 x로 편미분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t로 적분을 해준 것과 같다라는 것이 라이프니츠 공식의 간단한 형태예요. 조금 복잡한 형태도 있는데 우선 간단한 형태부터 보도록 합시다. 왜 간단한 형태부터 보도록 하냐면은 실제적으로 그 전공 과목에 들어가다 보면은 복잡한 형태는 별로 쓰이지도 않고 간단한 형태가 거의 대부분 쓰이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형태부터 먼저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복잡한 형태를 보도록 합시다. 그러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하나 알아둬야 될 것들이 무엇이냐면은 여기에서 X와 T 있죠.
이것들은 서로 간에 전혀 관련이 없는 독립변수예요. 서로 간에 전혀 관련이 없는 독립변수일 때 이것을 t로 적분을 할 적에는 어떻게 해 주냐면은 이 t만 변수로 보고 x는 상수로 보고 적분을 하는 겁니다. 그러길래 엄밀하게 이것도 x는 상수로 보고 오직 t만으로 적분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생각을 할 적에는 이것도 이렇게 써주면 좋을 것 같아. 즉 이건 선생님 생각이요. 실제 수학계에서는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원래 이것을 쓴다면은 내 생각에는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 즉 f의 x, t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partial t, dt가 아니라 partial t 요래 놓으면은 우리가 금방 알아먹을 수 있죠. 아하, 이것은 x는 상수로 놓고 오직 t만 변수로 놓고 적분해라는 말이구나 라고 그렇게 딱 우리가 알아먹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상의 적분에서는 그냥 이렇게 써줍니다. 이렇게 써줄 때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 아하, 이것은 t로만 적분을 하기 때문에 t만 변수로 보고 t 외의 나머지 것들은 무엇으로 본다? 상수로 본다, 그 말이에요. 무엇 할 때? T로 적분을 할 때. 그래서 t로 적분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x만 함수가 되어지기 때문에 dx분의 d 하면은 x로 우리가 전미분을 할 수가 있겠지요. 지금 저희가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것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이 라이프니츠 공식인데, 이 라이프니츠 공식을 유도를 하시오 또는 증명을 하시오, 그것이 이번 시간의 주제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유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만약에 dx분의 dy 이러한 미분식이 있다. 그러면 이것은 원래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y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y의 x, 이것이 원래 공식이잖아요. 이 공식을 그대로 우리가 사용해 먹기 위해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y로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어질 것 같습니까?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 해놓고, 자, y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y에 해당되는 부분은 x에다가 x 플러스 h를 집어넣어 줘야 되겠지요. 왜? X로 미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것은 A부터 B까지 F의 x 플러스 h, t 이것의 dt, 이것이 무엇에 해당되어집니까? Y의 x 플러스 h 그것에 해당이 되어지죠. 만약에 y가 1변수 함수라고 했을 때, 근데 여기서는 f가 2변수 함수니까 이렇게 그대로 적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integral yx니까 a부터 b는 그대로 적어주고 f의 x, t 이것의 dt 이렇게 되어지겠죠. 이 식은 또 쉽게 또 고칠 수가 있죠. 자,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 해놓고 구간이 같죠. 구간이 같기 때문에 이것을 간단히 적어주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A부터 b까지 f의 x 플러스 h, t, 자, 마이너스 f의 x, t 이래 놓고 이것에 dt 이렇게 되어지죠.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살짝 눈에 보이려고 하죠. 자, 이 h를 어디에다 집어넣을 것이냐면은 이 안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이건 피차 상수니까. 그래, h를 여기에다 집어넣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되어지겠네. 그러면은 이 극한 같은 경우는 이 integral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a부터 b까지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t 마이너스 f의 x, t 이래 놓고 여기에다가 dt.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많이 본 공식이 하나 나오지요. 이 공식. 이 공식을 보면은 분명히 미분 공식인데 t는 일정하게 놔두고 x만 x에서부터 x 플러스 h까지 변했잖아요. 그것을 h로 나눠주고 난 다음에 h를 제로로 보냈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것이 어떠한 정의하고 똑같습니까? 이것은 얘가 얘하고 같다라는 것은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앞에다가 적어주면은 a부터 b까지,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거 dt 적어줬어요. 고로 이것이 자연스럽게 유도가 되어졌죠.
그러면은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라이프니츠 공식의 간단한 형태에서는 이 적분 구간 AB가 상수일 때 dx분의 d 해서 이 d의 것을 다 미분을 하는 그것은 무엇하고 같냐면은 이 전미분이 integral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편미분으로 바꿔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적분한 것과 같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요. 그러면 이제 라이프니츠 공식의 간단한 형은 이런 형인데 복잡한 형은 어떤 형이냐면은 바로 이런 형태예요. 즉 A와 B가 상수가 아니고 무엇이냐면은 UX, VX 이렇게 된 형태거든요. 즉 아까는 적분 구간이 A와 B 상수였었는데 이번에는 상수가 아니고 무엇이라고? 이렇게 함수요, 함수. 이렇게 되어졌을 때에는 당연히 우변이 이렇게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자, 이것은 아까 그 라이프니츠 공식 단순한 형태에 비해서 적분 구간이 변수 또는 함수 형태로 나와져 있죠. 아까는 A와 B가 각각 상수임에 반하여 이번에는 적분 구간이 UX, VX라는 함수 형태로 되어져 있는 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이 좀 복잡한 형태의 라이프니츠 공식이라고 하는데, 실은 복잡한 형태의 라이프니츠 공식, 뭐 단순한 형태의 라이프니츠 공식 이런 말은 없고 그냥 이것이 라이프니츠 공식이에요. 이것이. 그런데 제가 공부를 해 보니까 아까처럼 적분 구간이 상수인 것이 실제 훨씬 많이 쓰이고, 그래서 이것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것이 원래 뭐라고? 라이프니츠 공식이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한번 고려를 한번 해 보냐면은 아까와 똑같이 이것도 한번 고려를 한번 해 봅시다. 어떻게 고려를 해 주냐면은 이것을 두 부분으로 저희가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누냐면은 d over dx 해놓고 가로 열어놓고 integral 해놓고 ux부터 vx까지인데 이것을 두 구간으로 나눌 것 같아요. 어떻게 나누냐면은 ux부터 a까지 한번 적분 한번 해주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f의 x, t의 dt 이렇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A부터 vx까지 f의 x, t의 dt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 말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에 대한 공식만 이끌어내면은 이것에 대한 공식은 이끌어낸 것과 똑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뭐하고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부터 ux까지 f의 xt의 dt 이것하고 같기 때문에 얘하고 얘 차이는 뭐만 차이가 있어요. 앞에 부호하고 이 뒤에 적분 구간이 여기는 vx이지만 여기는 ux란 것만 차이일 뿐 다 똑같기 때문에 이것을 구하고 난 다음에 그 결과에다가 마이너스하고 vx 대신에 ux만 집어넣으면은 이것이 되어지죠. 그래서 일단 이것만 우리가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일식이라고 한번 봅시다. 이 일식을 x로 지금 전미분했지요. 그래서 일식을 x로 전미분하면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그것을 보면은 d over dx a부터 vx까지 f의 x, t 이것을 dt라. 이것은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 해놓고 여기 x 대신에 x 플러스 h 그렇게 넣어주죠. 그래서 이것은 a 해놓고 여기서는 v인데 x 대신에 x 플러스 h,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h, t, dt 그렇게 되어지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하고 a부터 vx 그 다음에 f의 x, t의 dt 이렇게 되어지죠. 그러면은 이 식을 또 두 단계로 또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식을 두 단계로 나누냐 한번 보십시오. 이 식은 지금 limit h가 제로로 갈 때예요. 계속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이것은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 그대로 적어주고 이것을 두 단계로 나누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integral a부터 vx까지 f의 x 플러스 h, t의 dt. 이것은 a부터 v의 x 플러스 h까지인데 이것은 a부터 그 다음에 integral vx부터 v의 x 플러스 h 그래가지고 f의 x 플러스 h, 콤마 t의 dt 그렇게 되어지죠. 여기서 뭘 또 하나 또 염두에 주시면 좋냐면은 이거 있죠. 이것하고 이거 적분 구간이 같잖아요. 적분 구간이 같기 때문에 얘하고 얘를 다 플러스해서 쓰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 해놓고 그 다음 integral a부터 vx까지 f의 x 플러스 h, t, x 플러스 h, t, 그 다음 이건 마이너스 fxt죠. 마이너스 f의 x, t 이것에 dt가 있죠. dt. 그러면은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지금 현재 이것이 뭐하고 똑같습니까? 이것은 t는 그대로 두고 x만 x에서 x 플러스 h까지 변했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하고 똑같냐면은 이 h를 여기 분모 요리 가져오게 되어지면은 a부터 vx까지 partial x over partial f의 xt 이것의 dt 그것하고 같죠. 이걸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좋게 한번 적어줘 볼게요. 이것이 무엇하고 같냐면은 a부터 vx까지 partial f의 xt 그 다음에 partial x의 dt 이것하고 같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남는 항은 이것만 하나 남았지요. 그러면은 이 남는 항을 적어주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이렇게 되어집니다. 여전히 물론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은 계속 앞에 따라 붙어져 있죠. 그래서 이 항을 우리가 계산해 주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이 항 있죠. 이 항은 계산을 해서 여기에다 한번 적어줘 봅시다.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자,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1 적어주고, 그 다음에 integral vx 또 v의 x 플러스 h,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h t의 dt 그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것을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그 미분법에서도 평균치 정리가 있듯이 적분에서도 적분에 대한 그 평균값 정리가 있어요. 적분에서 그 평균치 정리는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a부터 b까지 f의 x의 dx 이것은 무엇하고 똑같냐면은 b-a a 그 다음에 f의 c 이것하고 똑같습니다. 여기서 단 c 이것은 뭐과 뭐 사이냐면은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적은 이 사이에. 이 말이 여러분들 뭔 뜻인 줄 알겠어요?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여기 이런 게 한번 있다라고 해봅시다. 얘가 f의 x라는 함수가 있고 얘가 x야. 그러면 이것이 막 이렇게 막 함수가 이렇게 되어졌다고 합시다. 이럴 적에 이쪽을 a라고 하고 이쪽을 b라고 한다면은 a부터 b 사이에 이렇게 적분을 해 놓으면은 그 면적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여기서 이쯤 되어지죠. 이 면적이 바로 a부터 b까지 fx의 dx죠. 그런데 이 면적하고 똑같은 면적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대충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 면적하고 똑같은 면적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대충 그림으로 그려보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빨간 부분 면적 있죠? 이 빨간 부분 면적하고 아까 검게 꺼놓은 면적하고 거의 같잖아요. 근데 이 검정 면적이나 빨간 면적이나 밑변은 똑같거든요. 밑변은 똑같은데 뭐만 다르냐면은 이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곳이 우리가 어떠한 f의 c값이라고 둘 수 있는데 이때 이 c값은 a와 b 사이에 있는 어떠한 함수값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c값은 대충 이 값 좀 되어지겠죠. 이 값 좀 되어져야 f의 c가 되어져 가지고 이 빨간 부분 면적하고 이 검정 부분 면적하고 가깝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C값이 반드시 이 적분 구간 사이의 어디인가 있는 그러한 점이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것도 우리가 어떻게 둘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둘 수가 있죠. 즉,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둘 수가 있냐면은 적분 구간, 즉 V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vx, 적분 구간의 이 차이 있죠? 여기서 적분 구간 b 빼기 a 이듯이 b 빼기 a를 뒀죠. 그래서 상한 마이너스 하한 이렇게 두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함수값을 곱해줬죠. 그 함수값을 여기서는 함수값이 f이기 때문에 f 이렇게 곱해줬어. 그런데 여기에서는 t가 적분 변수이기 때문에 x 플러스 h는 그대로 적어주고 이 t 대신에 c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지요. 단지 이 c는 뭐과 뭐 사이에 있어? 여기서 c는 vx보다는 크고 v의 x 플러스 h보다는 작은 그 범위에 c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적어주면 이제 이 h도 이제 요 밑에다 집어넣겠습니다. 이 h도. 그래서 h도 여기에다 이렇게 넣고, 그래 놓고 h를 제로로 보내면은 이 c 값은 vx와 v의 x 플러스 h 사이에 있는 그러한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c 값이 뭐가 되어집니까? V의 x가 되어지죠. C 값이 v의 x가 되어지고, 여기서 h가 제로로 가게 되어지면 이 식은 무엇이 되어지냐면은 dx분의 dvx 그렇게 되어지죠. 고로 이것을 적분한 그 결과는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결과만 적을게요. 여기에다 보기 좋게 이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간단히 적어주면 현재 이렇게 되어졌어. 이것 하나 하고 또 이것 하나 하고 이렇게 적어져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일식 결과에다가 적어주고 나머지는 다 지우겠습니다. Dvx over dx 해놓고 f의 x, vx 이렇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항이 또 이 항이죠. 이 항은 플러스 a부터 vx까지 partial f x, t partial x의 dt 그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계산을 한 항은 D 항만 계산해 놓았는데 D 항의 계산 결과를 이 앞 항하고 지금 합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방금 우리가 똑같이 봤다시피 이것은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vx가 ux로 바뀌었고 앞에다가 마이너스만 넣어주면 똑같죠. 밑에 하하는 aa 같으니까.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마이너스 d ux over dx 해놓고 f의 x는 놔두고 여기서는 v 대신에 ux 그렇게 되어지죠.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계속 마이너스가 있죠. 마이너스 또 a부터 ux까지 partial f의 x, t 또 partial x의 dt 그렇게 되어지죠.
그러면은 이 전체식을 합쳐주는 것이 최종 답이 되어지잖아요. 그러기 전에 이 식은 또 우리가 조금 더 간단히 해줄 필요가 있죠. 이 식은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구간이 지금 A부터 UX까지 또 A부터 VX까지 그렇게 되어져 있고, 이것은 얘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고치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이 적분 구간을 바꿔주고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줘도 되죠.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UX와 A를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A를 위에다 적고 UX를 밑에다 적고 그러면 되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피적분 함수는 똑같죠. t로 t로 적분을 하고, 그런데 적분 구간이 어때요? UX에서 A를 거치고 A에서부터 VX로 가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전체 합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것은 곧바로 UX부터 VX까지 partial f over partial x 해서 dt 그것하고 같지요. 물론 f는 x, t의 함수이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다 구해낸 것과 결과가 똑같잖아요. 최종 답은 뭐예요? 이거 지워버리고 최종 답을 이것만 남겨두면 되죠. 이게 얘가 플러스가 되어지죠. 적분기호 있고. 그래서 최종 답은 이제 우리가 증명해 냈죠. 이것 더하기 이것 더하기 이것이 최종 답인데, 이것에 대한 것은 맨 앞에 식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du dx fxu, 그것은 두 번째 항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이것이 세 번째 항이죠. 고로 우리가 이 적분 구간이 상수일 때에도 당연히 우리가 증명했고, 이것이 상수가 아니라 함수 형태로 주어져도 우리가 증명을 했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만약에 UX와 VX가 상수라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즉 UX가 A이고 VX가 B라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여기서 VX 상수 미분하면 제로, UX 상수 미분하면 제로, 고로 A부터 B까지 partial F over partial X의 dt 그렇게 되어지죠. 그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그것을 유도를 해놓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참 칠판이 좀 작다 보니까 좀 복잡하게 좀 유도를 해냈는데 여러분들이 잘 좀 정리를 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리를 좀 멋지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줬더라면 더 좋았을 것인데 글자를 좀 크게 쓰다 보니까 좀 그렇네요. 그래요. 여러분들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해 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겠지요. 이상입니다.